오!
되는 걸로 알고 있어서.
오, 당첨.
어우, 당첨. 야, 월즈 봉달.
오!
일단은 크산테 쓱 잡아주시죠.
네.
네.
펑크의 중요성.
크산테는 올리시고요. 릴리아 붙여주시고. 네.
KDA 릴리아가 나왔어요.
이러면 KD 쪽으로 좀 세게 보는 게 낫겠네요.
네.
1, 2번 돌릴게요.
싹 돌려주면서
3번으로 갈게요. 어차피 우리는 10 시리즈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 아닌겨.
와! 아, 벌써 맞는겨.
네. 그리고 바이 빼주시고 up 눌러주시고 크산테 스테락 하나 넣어주시고.
아, 스테락 들어가주면서
네. 그리고 정찰을 한번 합니다.
2등, 3등, 4등.
KD 없죠?
없네?
이러면 KD 박으세요. 왜냐하면 안 박으면은 KD 3명 돼요. 네, 미리 박아야 돼요. 이거 선전포고 중요하거든요.
네.
근데 어설프게 간 보면 나중에 내가 이즈하면 제자이포 3명, 내가 펜타하면 갑자기 3명, 내가 리븐하면 갑자기 3명, 이런 식으로 게임 당하는 사람 많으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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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안 해서 그런 거야.
이거 이겨주면은 형님.
이거 크산테 이거 땅바닥 안 밟아서 지는 거 아닌가요?
오! 이겼어요. 형님, 이거 이긴 이유가 뭔지 아세요, 형님?
케넨! 미쳤죠? 뭐예요?
<laughs> 뭐요? 우리는 하나. 이 자식한테 KDA를 박았기 때문에 다 세졌거든요, 형님.
아, 야, 미쳤네요.
그거 알고 박은 거라고 한 거 아닌가요, 근데?
아니요. 저는 선언하려고 박았는데요.
<laughs>
KD면 어차피 그 아리템을 또 설계를 또 해야 되잖아요. 아칼리템이나.
아, 그쵸. 이제는 템 설계만 좀 해주면 되겠네요.
네네.
간단하네요.
네네네. 템 설계하고 이제 어떻게 구렉 가느냐.
네. <laughs> 네.
이렇게 하면 뭐 중국 모닝입니다 하는 뭐 저랑 비슷한 사람하고 다르죠.
와, 케넨 이성 좋았어요.
와, 케넨 이성까지. 올라프가 세지 않을까요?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올라프로 가시죠.
좋은데요?
야, 올라프 KDA 맛있다.
올케. 이거 이기나요?
올라프가 아이돌이죠, 지금.
네. 아이돌 올라프.
아, 근데 상대 올라프가
템이 좀 좋기는 한데요.
네, 매서운데요? 상대는 이상주의거든요.
연장전 가서, 네, 이상준이. 형님, 근데 우리 올라프 체력이 2876.
네. 와! 1원짜리 베이프라 먹을 수 있죠. 걸리네요.
와, 이번 판 제대로 굴렸네요. 한 자리에 true damage 감시자 pentakill.
이자 보면서 하나 예쁜 거 한번 넣어봐요. 네네.
얘 올리고 이자 볼게요.
네.
자, 상대는 true damage 선언했고요.
야, 최근에 트루 데미지에서 구트루 해봤거든요.
네.
구트루 하면 4라운드까지 재밌어요.
4라운드까지는.
네, 5라운드 되니까 이제 10KDA랑 10펜타한테 처음 맞다가 죽더라고요.
네.
<laughs> 한 팀은 무조건 나와가지고 1등 보려면 10으로 가야 된다.
<laughs>
꼴등이 뒤집게 한번 보시죠, 동글님.
꼴등 뒤질게요.
네.
와, 정정정 폰에.
그렇죠. 저희가 만약에 KD 안 박았다면 저 사람이 KD 2개 만든다. 이러면 저희 당기는 거거든요.
맞죠.
근데 저희는 2-1부터 선언했죠.
그쵸.
네, 못 들어오죠?
우리는 하나까지 먹어주면서.
맞죠?
오!
어?
와,
동글님 클린네요. 6렙 때 아이돌 5명 들어갑니다.
글렸네요. 네. 아리템은 좀 잘 안 나오고 있긴 하네요.
그리고 까갑 하나 쓰겠습니다.
아, 니코 또 방템 든든하죠.
네.
10KD 갈 거니까.
그렇죠. 요즘에 또 까갑 티어가 살짝 올라간 기분이라.
예전부터 이제 조금 조금씩 올라가고 있죠. 계속 AD가 많이 나오면서.
아이, 고맙습니다. 이거는 저는 일단 작친을 굉장히 좋다는 걸 알고 있어요. 바로 연승을 하고 싶어서 연승되는 거 한번 먹어볼까요, 그러면? 일단 1번 돌려보죠.
뭐 먹을까요?
2번 돌려볼까요? 작친으로 가죠. 작친이 승률이 4.0이거든요. 그냥 먹으면 순방 그냥.
와, 먹으면 순방급.
네. 엎치고 KD 넣어주시고요. 네, OKD 박아주시고.
OKD. 그럼 4개나 받네요, 이 자식.
네. 이 작친이 좋은 게 가성비를 엄청 높여주기 때문에 이제 돈이 많이 안 든 상태에서 엄청 덱이 세지는 덱이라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우리가 이따가 짜바리 올렸을 때 근거가 생기죠. 이블린, 카이사 올리는 근거가 생기죠.
그렇죠. 그리고 KD 토큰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저 KD 토큰을 요리가한테 주거나 주면 그냥 끝나는 거죠. 무조건 1등이죠, 그냥.
와, 이번 판 그냥 재밌는데요?
네.
벌써?
네.
아리가 1성인데 체력이 1690이에요.
이야, 좋다.
<laughs> 아칼리한테 물려도 체력 1690.
아, 근데 같은 계열인데 저기는 아칼리가 떴고 우리는 아리가 떴네요.
아, 그러네요.
작친이라 상대 아칼리가 한 7번 끈 것 같은데 아리가 안 죽어요.
네. <laughs> 올라프가 마무리 싹 해주면서.
<laughs> 네. 아, 좋아요. 8연승. 쓸지나 여는 쪽으로 먹어서 아리템 설계할 것 같긴 합니다.
그쵸, 아리가 또 페어니까요.
이러면 BF 먹어야 되겠네요. 예.
네. 얘들을 이제 넣을 수가 있죠. 레벨업을 하거나 아니면 얘를 팔고.
네, 레벨업하고 인피 주고 넣죠. 10연승 하면 상관없으니까. 예.
네.
인피 박아주죠. 인피. 네. 이게 그냥 제드 일성이 아니잖아요.
아, 신제드 체력 1600.
작친이라.
심지어 이블린 1성 이게 체력이 1100이네요.
와, 이블린도 단단하네.
네.
이게 작친이라서 또 이제 사코가 들어갈수록 엄청 좋기 때문에 업을 눌러놔서 이제 자연빵으로 또 아리 이성도 노리는 것도 있고요.
그쵸.
설마 아!
와, 레드페어까지.
헤드피가 나왔죠? 네.
이 자식 팔고 그냥 저거 춘꾼 세트 써도 되고요.
네, 세트가 좋은데요. 네.
네, 그럴까요?
네네. 계속 업그레이드 하죠.
템을 어떻게 줄까요?
이러면 10연승. 피바라기 제드에 다 몰아주죠.
다 몰아줄까요?
네, 몰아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는 하나까지.
제드는 신이 됩니다.
와, 이러면은 진짜 이거 세트로 이제 9렙벨도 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네요. 오! KDA 제드 센데요?
아, 맞네. 그거 까먹었네.
누구한테 주면 좋다고요?
우리는 하나라서 이제 KDA 상징을 얘한테 줘야지 이제 다 받을 수 있겠네요, 형님.
왜 다 받을 수 있는 거죠?
네?
<laughs>
<laughs> 좀 당황스럽네요, 형님. 헤드라이너와 특성을 공유하는 아군이 체력 200과 10% 공격 속도를 얻습니다.
그럼 템은 넘겨줘야 되겠네요.
네. 라이까지 때려 박아버리나요, 근데?
아니요. 레드의 복원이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안 박아요, 라인은.
네. 네, 알겠습니다. 와, 제드.
자, 보통은 여기서 이제 두 가지 선택이 있어요. 바로 구렙 가는 거랑 차다시 효과에 모아가지고 8레벨 50골 유지한 상태에서 헤드를 갈고 구렙 가는 거랑, 세 번째는 다음 턴에 가가지고 4코 헤드 아무거나 찍고 15연승 이어가면서 2등 확정하고 가는 판이 있거든요.
네. 네.
7연승이라 마지막 버전으로 가고 싶긴 하네요.
네.
1, 2번 돌려주시고요. 네, 3번 먹을게요. 이거는 나중에 CKD 위한 큰 그림 봐주고요.
KD를 위한
세트 팔고 돌려주시죠. 돌리고 뽀삐 같은 거 제일 무난하고요. 아칼리 좋고요.
뽀삐 무난하고.
뽀삐, 아칼리.
네.
네, KD 잡아주시고 사코 아무거나 나오면 찍을게요. 사코 왜 이리 안 나오죠? 아, 한번 조금만 더 돌려보죠. 조금만. 이건 너무 별로.
오!
좋아. 일단은 에코 올려주시고. 네.
한 자리. 오, KD 나왔는데요, 형님?
아닌데요. 원래 KD 있었는데요.
<laughs>
거학도 넣죠. 그냥.
네.
네, 넣고요. 저 갑바를 까갑을 빼고 거결 설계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네. 네.
자, 이제부터 돈 모으고 그냥 죽더라도 무조건 구렙.
죽더라도 9레벨. 템 뜯어 오나? 하나 글리고
하나 제대로 걸리고.
밀어주면서 테일 대게 하.
좋아요. 와, 저희는 무조건 연운 하나 있는 거 먹죠. 쇼진 아리 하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5라운드나 6라운드에 뒤집게 무조건 나오죠? 거울 이제 부숴가지고 CKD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대천사 위주로 먹는 게 낫죠.
그쵸.
안 된다면 레드. 확실히 템을 밀어주죠. 제드 팔아서 키아나한테 템을 예쁘게 한번 줘봅시다.
네.
피바라기 도장했고 일단 요래 갈게요. 네.
네. 아, 리븐 삼성 이 자식.
아, 이건 어쩔 수 없죠.
앵벌이 하나 했고요, 그래도 형님. 아, 피백 우승 각이었는데. 아, 얘만 아니었어도.
아, 리븐 삼성 재앙이죠.
아, 얘만 아니었어.
아, 너무 아깝네요. 그렇죠, 동글님. 저희는 이제 키아나로 지금 슬지를 계속 지금 작업하고 있잖아요.
그쵸, 그쵸. 앵벌이.
네, 그리고 안 나오면 초밥.
앵벌이 글렸나? 어? 아칼리 나왔고요.
아칼리 나왔고요.
소나까지.
네, 그럼 아칼리 넣어줄게요. 제드 빼고요.
네.
아칼리 피 봐주시고요.
깔끔합니다. 소나는 이자 볼 수 있으면 이자 보는 것도 괜찮아가지고 그때 뭐 넣고 가도 되고, 요즘에 또 힐소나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정말 맛이네요.
필소나가 요번에 또 버프됐죠, 형님. 일단 아이템은
아, 잠깐만. 연운이 하나도 안 나오네요. 이러면 뭐 인피하고 뭐 피바라기 두 개 해야 되겠는데요. 그래 가입시다.
그리고 조개로 적투각 살짝 봐주면서
그렇죠.
힐 한번 싹 넣어주고,
그렇죠.
상대 아칼리 우리 아리한테 글리고
피 하나 뛰어가서 발로 차면서 마무리.
우리 치감 있죠?
제발 마지막, 아, 막타 너무 아깝고.
오, 앵벌이!
오, 뭐야. 자, 네 턴 모으고 그래 가면 될 것 같네요.
자, 우리 키아나가 비에고 차고 한 번 더 차고 한 번 더 차고 힐 한 번 들어가고. 힐 이 자식 뭐죠 이거?
이게 미쳤는데요. 살수의 흡혈이라는데요. 뒤집기 글리나. 펑크 먹는 사람 없죠? 대가리 펑크 난 사람.
<laughs> 펑크난 사람 없고요 형님.
저거 먹고 마지막, 아! 이러면 연운 있나요 저희?
연운 있어요.
네, 좋아요. 정손. 이러면은 아칼리 빼고 쇼지 넣는 게 더 세 보이긴 하는데요. 네. 그거는 나중에 찾기 힘드니까 세라핀으로 넣죠.
요렇게
오주문. 세라핀 넣죠. 네네네. 그리고 쇼진. 쇼진 넣으시고 막 세라핀 안 주세요. 그냥 막 아무거나 주셔도 되고 안 주셔도 되고.
일단은 볼게요.
네.
엠벌이 되나요? 그래도 우리 메인한테 이제 들어갔어요.
야, 릴리아 피바라기 3개. 우정 릴리아 글리죠.
글리제
예.
많이 잡아줍니다.
많이 잡아주죠.
칼지 좋아요.
좋습니다. 아니면 도장을 하나 쓰죠. 그냥 소나한테 일단 주놓죠.
그럴까요?
예, 어차피 나중에 오코 아무거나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아, 소나 이게 일라오인 줄 아는가 본데요.
<laughs> 근데 쇼진 들어가니까 이제 좀 덜 답답하긴 하네요.
그렇죠.
와, 돈 많아요.
좋습니다. 아리 팔고 KD 아리를 찾죠. KD 아칼리나. 지금 팔죠? 네.
네.
준비를 해놓죠. 어차피 돈 많기 때문에.
브렘 리롤 할게요. 모를 땐 유리길라.
네, 쓸지 있는 템 먹죠.
일단은 돌릴게요.
네. KD 보죠? 네. 올려주시고, 피바라기 넣어주시고, 인피 넣어주시고, 일단 피바라기 하나 주시고.
까서 실지 쪽 뽑으시고 데캡 쪽으로 뽑으시고.
셀즈 쪽.
예. 주권도 하나 주죠. 예. 아리템 쇼진에 실지만 남겨놓죠. 하나. 예. 그리고 나머지 조금 팔 수 있는 거 케인 있는 거 팔고요.
네.
루시안도 팔고요.
자, 체력은 아직 많아요.
아리 이성 계속 돌려가지고 오코 이성 하나 붙이죠.
넵.
아리 두 개 잡아주시고. 동글리 걱정하지 마세요. 두 톤만 견디면 우승이야.
아니, 근데 이 리븐 이 자식 왜 자꾸 일로 오는 거야? 한 번만 더.
세 마리 다 잡아야 된다. 쑥쑥쑥. 그렇지. 한 마리만 더 제발. 까비. 제발 키아나. 제발 아칼리 일라오이 붙여주죠. 예. 이러면 키아나 템 좀 넘겨줄까요? 예, 아리한테 넘겨주면서 KD 일라오이 주시고. 예, 실지 하나만 빼고 템 다 쓸게요.
네.
이러면 뭐 도장으로 주고 거학으로 빼도 되고요. 예, 거학. 그리고 용발 일라오이.
아, 일라오이.
네, 괜찮아요. 죽지만 하면 돼요.
13이죠. 1 들어갔고,
저희 아리 어디 갔죠?
알이 없지만 아칼리가 샥샥샥.
네,
좋아요.
좋아요.
일단 버텼어요.
어떻죠? 원래 1등 하려면 이렇게 줄타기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뒤집게 먹고 두 개 나오면 1등이죠.
자, 여러분 재활용 쓰레기통 먹어놨기 때문에 지팡이 남겨두고 있기 때문에.
뒤집게, 그렇지.
그렇지.
걸리네요.
3개나 있네요, 형님.
네, 편안하게 먹죠.
와, 큰 그림 지렸고.
네. 일라오이가 좀 든든한데요.
누구? 네.
소나하고 키아나를 빼야 되겠는데. 예. 걸리네요.
걸렸네요.
예, 동굴님 세라핀 좋아하신다니까 세라핀 넣어주시고. 예. 뭐 이블린도 넣어주시고. 여기까지.
라이까.
라이까지. <laughs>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우리 할 거 다 했어요.
<laughs> 이렇게 해야지 중국 이기나요, 형님?
그렇죠. 이렇게 해야 후하면 이기죠.
와, 근데 이거 2KD 끝까지 보는.
어쩌 미쳤죠. 그리고 저희가 없는 게 뭐 지금 뭐뭐 있죠. 막가가 없고요.
네.
그 다음에 치감이 좀 없으니까 저 카이사 레드 스태틱 요쪽 각을 좀 좋을 것 같아요.
형님이 아까 말하셨던 이제 6비트는 이제 어차피 초중반에 좀 재미 보다가 10크다한테 이제 박살 난다 라고 하셨는데,
그렇죠. 제가 말했죠. 네. 하셨는 데가 아니고 맞는데요.
하셨는데 맞네요, 형님.
예, 왜 이리 세죠, 근데 여기?
아, 역시 고점의 신 다르네요.
잠깐만, 오락기 부사지는데요.
네?
비상! 아니, donggeul님!
네. <laughs>
아이디 재수가 왜 이렇게 없어요, 진짜. 예, 엎치죠? 엎치는 거 아니면 사쿠 삼성 바로 찍는 건데, 예, 엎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그냥. 엎치고, 여기서 donggeul님 못 죽이면 우리 죽어요.
네.
저 오락기 부서지면 1억 주시는 거 알죠? 오락기 사장이.
1억 주나요?
예, 제발.
네, 믿어주세요.
네, 제발 donggeul님 믿을게요.
네.
아이디가 뭐 이렇게 이 정도로 큰 그림 봤는데 1등 못하는 거 보니까 이 아이디가 저주가 좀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그니까요.
38 데미지 제발.
38딜?
제발 38.
38딜? 되겠냐고.
아!
오락기 구경 갈게요.
네.
뭐 주는데? 그래서 뭐 주는데?
일단은 폰에 템 3개.
어? 할만한데?
아, 여기서부터 돈 1억 나와.
돈 1억이라고요?
예, 오락기에서.
근데 이제 여기서 죽이잖아요. 아, 계속 줘요?
예, 계속 줘요. 1억 줘요.
<laughs> 근데 이번 턴에 다.
근데 저 사람이 내정지 가지고 돈을 못 쓰고 오코 이성이랑 사코 3점 못 찍으면 우리가 1등.
네.
그래서 보통은 이제 크립에서 터트리는 게 좋은데, 이 사람 안 세졌는데요?
네. 오!
내정지 야무지게 걸렸죠.
네, 마지막 턴이죠. 오락기 부시면 어쩔 건데.
예, 오락기 부쉈는데 대가리도 부사져 있죠.
돈 나오고 있는데 뭐 어떻게 할 건데.
그쵸, 깔끔하죠?
어?
잠깐만, 팀이 많아서 잠깐만, 루시아.
어? 와!
아, 안 되죠.
<laughs> 오케이.
이런 식으로 1등 하면 됩니다, 동료님.
와, 죽어서 쓰시고요. 와, 형님 큰 그림 지렸는데요?
미쳤죠?